우리는 대부분 꿈꾼 것과 현실을 구별할 줄 압니다. 우리에게 어떤 안 좋은 일이 생겨서 차라리 꿈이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아무리 할지라도 현실은 현실이고요. 꿈에서 아무리 좋은 일이 생기더라도 우린 꿈이 꿈인 줄 압니다. 그럼 유체이탈은 꿈일까요? 현실일까요? 어떤 분은 유체이탈을 꿈꾼 거라 말합니다. 유체이탈은 꿈이 아닙니다. 보통 우리가 말하는 현실이란 우리의 영혼, 육이 함께 겪는 현실을 말하고요. 꿈은 우리의 영혼이 만들어낸 가상현실이고요. 유체이탈은 육신은 빼고 영과 혼이 겪는 현실입니다. 지장경에는 바라문녀가 유체이탈해서 겪은 지옥의 체험이 나옵니다. 어떤 분은 지옥이 어딨어? 죽으면 끝나는 거지 라고 말할지도 모르겠네요. 깨달았다고 하는 모든 성인들이 착하게 살으라고 지옥이 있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주변을 둘러보세요. 자연 법칙이 우주의 법칙이고 우주의 법칙은 원인이 있어야 결과가 오는 겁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걸 알면서 왜 자연 법칙을, 인과법을 부정합니까? 스스로 나쁜 업을 만들었으면 나쁜 과보를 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짧은 한 생만을 보고 우리가 사는 이 한 생만이 전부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인과가 어딨어? 복불복인 거지 라고 말할지 모르겠으나 콩이 나올 어떤 인연과보도 만들어 놓지 않았는데 그곳에 콩이 날까요? 그럼 지옥은 왜 만들어졌고 무엇 때문에 지옥에 가는 걸까요? 우리가 음식을 먹고 음식물 쓰레기를 치우지 않고 그것을 그대로 뒀다고 봅시다. 우리의 배설물도 그곳에 계속 버려두고요. 우리가 사용하고 쓰다 남은 모든 것들도 한 곳에 버렸다고 생각해 보자고요. 그곳은 어떻게 될까요? 말하지 않아도 모두 아실 겁니다. 그럼 스스로 생각해도 더럽고 역겨웠던 우리 생각과 말과 행동의 쓰레기들을 한번 돌아보자고요. 무슨 지장경 말씀을 전하려고 하면서 이런 지저분한 얘기를 하냐고요? 우리가 우리의 삼업, 우리의 뜻으로 지어놓은 오물 쓰레기, 몸으로 지어놓은 악업, 입으로 지어놓은 배설물, 이 삼업으로 지어놓은 온갖 지저분하고 더러운 것들이 영혼에 붙어서 그것을 정화시키기 위해 지옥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지옥은 이 삼업으로 지어놓은 업의 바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착한 일을 하여 붙어있는 업의 때를 조금씩 벗겨내야 해요. 착한 일이란 인의, 예지, 신에 맞는 일, 사단, 측은지심, 수오지심, 사양지심, 시비지심에 맞는 일을 말해요. 혹시 죽은 사람에게 복을 빌어주고 싶다면 착한 일을 해서 복을 돌려준다면 이 죽은 자가 도움을 받기도 합니다. 지옥이든 천상이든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이든 어디든 영계통신, 텔레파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은 천상계도 지옥에도 갈 수 있는 거죠. 우리의 영혼 중 우리의 영은 세상 어디의 누구와도 영계통신이 가능하니까요. 그래서 바라문녀는 염불하는 힘, 각화정자 제왕 여래와 소통되는 힘으로 자연히 두려움이 없이 지옥에 있을 수 있었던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생각하시면서 지장경 본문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때 각화정자 제왕 여래께서 성녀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공양 올리기를 마치거든 곧바로 집으로 돌아가 단정히 앉아서 내 명호를 생각하여라. 그러면 곧 너의 어머니가 태어난 곳을 알게 되리라. 바라문녀는 예배를 드리고 바로 집으로 돌아와서 어머니 생각에 단정히 앉아 각화정자 제왕 여래를 생각하면서 밤낮 하루를 지내고 홀연히 보니 자신이 한 바닷가에 와 있음을 알았는데 그 물은 펄펄 끓어오르며 험악한 짐승이 들끓고 그 몸뚱이가 모두 새로 되었으며 바다 위를 날아다니며 동서로 마구 달리고 있었다. 또 남자와 여자 백천만 명이 그 바닷속에 출몰하여 저 험악한 짐승들이 이들을 다투어 잡아서 뜯어먹는 것을 보았다. 또 보니 야차가 있는데 그 모양이 낱낱이 이상하였다. 혹은 손이 여럿이고 눈이 여럿이며 혹은 다리와 머리도 여럿이며 입에서는 어금니가 밖으로 튀어나와 날카로운 갈구리와 같았다. 이들이 저 죄인들을 몰아다가 험악한 짐승에게 가까이 대어주기도 하고 또 때리고 움켜잡아 머리와 발을 서로 얽어매는 그 꼴이 천만 가지라 차마 오래 볼 수가 없었느니라. 그때 바라문녀는 염불하는 힘 때문에 자연히 두려움이 없었다. 여기에 무독이라는 한 귀왕이 머리를 조아리고 와서 성녀를 맞이하면서 말하기를 장하십니다. 보살은 어떤 인연으로 이곳에 오셨습니까? 바라문녀가 귀왕에게 묻기를 여기가 어떤 곳입니까? 무독이 대답하기를 이곳은 대처리산 서쪽에 있는 첫 번째 바다입니다. 성녀가 묻기를 내가 들으니 처리산 안에는 지옥이 있다는데 그것이 사실입니까? 무독이 대답하기를 실제로 지옥이 있습니다. 성녀가 묻기를 내가 지금 어떻게 해서 지옥에 이를 수가 있었습니까? 무독이 대답하기를 만약 부처님의 위신력이 아니면 바로 업력이옵니다. 이 두 가지가 아니면 끝내 이곳에 이르지를 못합니다. 성녀가 또 묻기를 저 물은 어떤 연유로 저렇게 용솟음쳐 끓어오르며 저 많은 죄인과 험악한 짐승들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무독이 대답하기를 이것은 남염부재에서 악한 짓을 한 중생으로 갓 죽은 자가 사십구 일이 지나도록 망자를 위하여 공덕을 지어 고난에서 건져주는 이가 아무도 없고 생시에도 착한 일을 한 바가 없으면 결국에 본래 지은 업을 따라 지옥에 가느라고 자연히 먼저 이 바다를 건너게 되는데 이 바다 동쪽으로 십만 유순을 지나서 또 한 바다가 있는데 거기의 고통은 이곳의 배나 되고 그 바다 동쪽에 또 한 바다가 있는데 거기의 고통은 또 그 배가 됩니다. 이 고통은 삼업이 악하였던 원인으로 해서 받는 것이므로 모두가 업해라 부르는데 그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지옥은 우리가 삼업으로 지어놓은 더러운 때와 오물을 벗겨내기 위해 가는 곳이지 나로 인해 고통받았던 사람들의 인연과보가 벗겨지는 건 아닙니다. 스스로의 우주를 더럽고 추악하게 만들어 놓은 그 과보를 알게 하기 위해, 그 마음의 때를 벗게 하기 위해 고통받지 않으면 그 때조차 알지도 못하기에 그것이 죄인 줄 알고 교화시키기 위해서 지옥이 있는 겁니다. 사후세계의 지옥뿐 아니라 우리가 사는 세상의 감옥도 고통과 핍박을 주더라도 교화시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해야 합니다. 지장경에서는 왜 이렇게 지옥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놓았을까요? 지장경을 설하신 부처님께서 어리석은 우리를 불쌍하고 가엾이 여겨 우리가 지어놓은 삼업, 몸으로 지어놓은 신업, 말로 지어놓은 그업, 뜻으로 지어놓은 의업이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를 미리 말씀하신 겁니다. 지금이라도 자신이 하는 모든 일이 사단에 맞는지 돌아봐 주세요. 인의 예지 신에 맞는지를요. 스스로 내가 하고 있는 지금 이 일이 인, 상대를 어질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의, 불의인가 악인가를 살피며, 예, 상대방을 배려하고 예의를 갖췄는가? 지, 스스로 시시비비를 가려 옳고 그름을 잘 판단하였는가? 신, 나 자신을 등불 삼아 스스로를 믿고 진리에 맞게 행동하였는가? 인, 의, 예, 지, 신 어느 쪽으로도 치우쳐서는 안 됩니다. 상대방을 불쌍히 여긴다고 불의를 눈 감아줘서도 안 되고요. 예의를 갖춘 것과 자신의 이익을 위해 아부하는 걸 구별해야 합니다. 스스로를 믿고 너무 오만해서도 안 됩니다. 스스로에게도 시시비비를 가려야 합니다. 스스로 옳은가 그른가를 따져봐야 하고요. 그것이 우리의 삶을 편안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바탕이 되어주기 때문입니다. 지장경을 들은 가피가 함께하길 기도드리며 공덕장의 지장경 해설은 계속됩니다.